최근까지 쓰던 밴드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생겼고,
투석이 끝나고 나서 이제 지혈을 하잖아.
음.
지혈하고 붙이는 밴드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줄 수 있을까?
병원에서 일반 밴드를 붙이고 집에 가서 뗄 때 겨울에는 그래도 괜찮은데 여름에는 땀이 살짝 난 상태에서 집에 가서 떼니까 끈적이도 안 떨어지고 묻어있고, 그다음 살도 좀 시뻘개지고 어, 좀 그런 불편함이 있었는데 조금 괜찮은 밴드를 찾다 보니까 그 일본의 니치반사라고 그 밴드 만드는 회사가 있는데 거기서 나오는 추샤반이라는 밴드, 여기 사진에 나오는 이게 써본 거 중에서는 피부에 정말 너무 자극이 없고 뭐 크기도 작고 뭐 이게 제일 좋았었는데 이거 이제 다 쓰고 최근에 보니까 국내에도 거의 비슷한 모양으로 나온 게 있더라고. 그래서 현재는 그런 걸 쓰고 있어. 트라우마 밴드라는 건데 모양도 거의 내가 원래 쓰던 그 추샤반이랑 밴드랑 비슷하고 뗄 때도 거의 자극이 없고 해서 최근까지 쓰던 밴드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생겼고, 이렇게 붙이고 이렇게 떼고 나머지 붙이고, 그리고 뗄 때는 이렇게 해서 떼면은 뭐 뗄 때도 편안하고 안 아프고.
거기
그러니까 나는 투석 끝나고 샤워를 집에서 하는데 물이 묻은 상태에서 떼도 잘 떨어지고 뭐 아픈 것도 없고 뭐 끈적이도 안 남고 뭐 그래서 이것도 거의 그 원래 쓰던 밴드만큼 좋더라고. 가격은 요거 한 통에 한 오천 원, 육천 원 정도 했던 것 같아. 대신에 그 투석 끝나고 혈관 압력이 너무 세신 분들은 조심해서 써야 될 것 같아. 그러니까 요게 지금 모양도 작고 지혈을 해주는 부위가 작기 때문에 이게 혈관 굴곡이 너무 크거나 아니면은 그 원래 압력이 좀 훨씬 세신 분들은 이것도 좀 뚫고 나오거든, 피가. 그래서 병원에서 원래 쓰던 대로 종이 테이프를 붙이거나 일반 밴드를 쓰거나, 어, 그러니까 본인이 좀 지혈이 잘 되고 압력도 적당하다 싶으면은 한번 써봐도 좋을 것 같아. 피부 조금 약하신 분들도 괜찮을 것 같아, 이런 게.
압력이 센 분들은 일반 밴드를 좀 붙이고 있다가 지혈이 어느 정도 되고 나서 그걸로 교체하는 건 어때?
어, 어, 그것도 좋아. 채혈할 때 그 동그란 밴드를 붙여주는데 그거는 정말 뗄 때 너무 아프고 <laughs> 잘 떨어지지도 않고, 그래서 나는 지혈하고 나서 이걸 몇 개 갖고 다니면서 이걸로 교체를 해. 그 다음날 때도 뭐 깨끗하게 잘 떨어지고 피부에 뭐 아무 트러블 없어서.
투석을 지금 오래 받아서 겉에 피부가 좀 바뀐 것 같아. 좀 얇아졌다거나 건조해서 각질이 일어난다거나.
나 같은 경우가 상처 부위가 잘 아물지도 않고 그 다음 투석 받으러 갈 때까지 계속 좀 진물이 나고 뭐 그런 상태였는데, 그때는 내가 뭐 이런 밴드 안 붙이고 그 진물난 부위 그리고 바늘 찌른 부위 거기에 좀 코튼볼을 좀 큰 걸 대달라 그래. 그러면은 그 다음에 그 위에 종이 테이프를 붙이면은 상처 부위에 거의 테이프가 안 붙거든. 투석 후반부에는 그런 방식으로 나는 어, 붙이고 다녔어. 진물 나기 전까지는 뭐 이 밴드 계속 썼고, 그래서 나는 투석 받고 오면 거의 항상 샤워를 하거든. 이게 물이 튀면 안 되니까 그럴 때는 이제 이쪽 팔만 들어서 어디 이렇게 짚고서 샤워를 한다거나, 아니면은 내가 썼던 게 그냥 요런 그 대일밴드에서 나오는 아쿠아밴드 같은 거, 요거를 투석 끝날 때 이걸로 이제 붙여달라고 해서 이걸 붙이면은 그래도 끝나고 나서 뭐 샤워할 때 뭐 괜찮더라고. 그리고 나와서 아까 그 트라우마 밴드로 교체해서 이제 생활하고. 어, 이건 아쿠아 밴드고, 그 습식 메디폼 같은 거랑 뭐 붙이는 방식은 비슷한데, 이렇게 뒤쪽 종이 뒤쪽 먼저 따서 위치에 붙이고 나서 위에 있는 파란색 부분 이렇게 떼서 붙여주고, 그리고 반대쪽도 이렇게 떼서 붙여주고. 피부에 굴곡이 있어서 그 뭐 완벽하게 방수되기는 조금 어려울 수는 있고, 그냥 물이 살짝 튀기는 거 정도만 막아주는 정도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.
그 병원에서 지혈이 잘 안 되면 고무줄 같은 걸로 이렇게 딱 당겨 놓잖아.
지혈대, 어, 맞아.
어. 그럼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?
나는 그거를 쓴 적이 없어. 지혈대로 지혈을 하면 혈관 모양이 변해. 이렇게 울퉁불퉁하게. 그래도 좀 오래 투석 받는다는 가정을 하면 지혈대 이렇게 고무줄로 세게 당기는 거잖아. 그걸 적게는 뭐 오 분, 십 분에서 지혈 잘 안 되는 분들은 뭐 이십 분, 삼십 분까지도 그걸 해놓거든. 근데 그거를 일 년 하고 이 년 하고 삼 년 하면은 혈관 모양이 정말 이렇게 울퉁불퉁해져. 그러니까 들어간 데 들어가고 나온 데 나오고. 본인이 본인한테 맞는 압력으로 손으로 지혈하는 게 그 혈관 건강에도 제일 좋은 것 같아.